목회자로서 가장 많이 하는 사역 중에 하나가 있다면 결혼식이고, 또 하나가 있다면 장례 예배를 집례하는 것입니다. 저는 장례 예배를 집례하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나는 과연 잘 살고 있는가? 그리고 오늘 이 장례 예배의 주인공이신 이분은 어떻게 사셨는가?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어떤 분도요, 열심히 살지 않은 분이 없더라고요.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했고, 열심히 공부했고, 열심히 일했고, 열심히 자녀 양육했어요. 또 열심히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했습니다. 근데 만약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없다면, 인생에서 후회만 남는다면 어떨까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요, 잘못된 열심, 헛된 열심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가 얼마나 엉뚱한 일에 열심을 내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떠올려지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은 열심보다 방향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방향이 잘못되어 있으면요, 열심을 내고 속도를 내면 낼수록 더 위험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사실을 무시한 채 살아갑니다. 그저 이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하면서 세상의 그 화려한 것들만 쫓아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물질을 쫓아 살고 명예를 쫓아 살고 권력을 쫓아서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술이나 마약, 담배 같은 것을 즐기면서 열심을 내는 분들이 있어요. 얼마나 열심을 내는지 중독될 때까지 열심을 내가지고 피우고 마십니다. 몸이 망가질 때까지, 인생이 망가질 때까지 정말 열심히 해요. 그리고 재산을 탕진하고 폐인이 될 때까지 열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헛된 열심, 헛된 잘못된 열심을 경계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도 예수님 만나기 전에 교회를 핍박하는데 얼마나 열심이었습니까? 그는 바리새파에 속한 사람으로서 이 종교적으로 열심을 다했어요. 그게요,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고 하는 착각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잘못된 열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열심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후에 바울의 열심의 방향이 새로워졌다는 거예요. 목표가 달라졌습니다. 예수님께 완전히 꽂혀버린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무엇에 열심을 내고 계십니까? 무엇에 꽂혀 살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 각 사람마다요, 이 특정한 주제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면 막 흥분하고 열을 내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축구 이야기하면 막 열을 냅니다. 뭐 여행 좋아하시는 분이요, 여행 이야기만 나오면 막 신나서 흥분해갖고 말을 합니다. 드라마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같은 드라마 보고 있는 사람하고 막 얼마나 열심을 내서 이야기를 합니까? 특별히 요즘에 정치 이야기하면요, 얼마나 또 뭐 피 터지게 이야기합니까? 결국 그 사람이 무엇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죠. 그러면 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 만나고 난 후에 무엇에 열을 냈느냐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 이야기만 나오면 흥분을 하면서 열심을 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예수님에게 미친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이 전부였습니다. 복음을 전하가다가도 잡혀가면서도 복음을 전했고, 감옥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 이야기만 나오면은 막 목소리 높여서 복음을 전하는데 앞장섰던 그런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복음 전하는 목표를 갖고 달려갈 때 그때가 가장 기뻤고 그때가 가장 행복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계속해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향하여 달려갔어요. 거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십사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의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 사도 바울은 이 본문에서 이 푯대를 향해서 달려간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푯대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잡으려고 했던 이 푯대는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뭐냐면 바울이 잡으려고 했던 푯대는 다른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을 잡으신 예수 그리스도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의 인생의 목적은, 푯대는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 붙잡기 위해서 한평생 달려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예수님을 붙잡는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고 예수님이 살아셨던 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인생의 푯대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푯대를 놓치지 아니하려고 얼마나 힘쓰고 달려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상을 위하여 달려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지금까지 무엇을 잡으려고 달려오셨습니까? 물질인가요? 명예인가요? 권력인가요? 그러나 이와 같은 것들은요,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궁극적인 푯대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푯대는, 마땅히 기도해야 되는 그 푯대는 예수님 본받는 삶을 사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요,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푯대를 향하여 달려갈 수 있는가? 그 첫 번째는요, 목표가 분명해야 합니다. 목표가 분명해야 돼요. 이 사도 바울이요, 잘 아시듯이 예수님 믿기 전에 열심히 살았어요. 왜요? 그에게 목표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목표는요, 예수 믿는 성도들, 교회를 핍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 믿고 나서 그의 목표가 완전히 달라졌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쌓아놓은 세상의 것들이요, 하찮게 여겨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처럼 버렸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요? 가장 가치 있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가장 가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얻었기 때문에 다른 것에는요 가치가 없다라고 하는 것으로 여기고 고백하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요, 자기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사 절 말씀 보세요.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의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나는 부르심의 상을 받으려고 달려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은요, 자신의 인생이 어떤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하면서 내 인생은 그 인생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요, 가만히 보니까 사실 우리들도요, 나름대로 상 받으려고 얼마나 수고했습니까? 이 초등학교 때 제가 상 받으려고 얼마나 힘썼는지 참 잘했어요. 그 도장 하나 받으려고 열심히 공부했어요. 사실 그때는 그것도 참 중요하고 의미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대학 합격증 받는 것도요, 상 받는 거고요. 취직하는 것도 상 받는 거고요. 승진하는 것도 상 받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분은요, 개근상이 가장 중요하고 자랑스럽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셔요. 아, 그것도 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오면서 그 상 받으려고 얼마나 수고했습니까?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뭐 열심히 공부하고 회사 다니고 아파도 일했고 화가 나도 막 꾹 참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상 받으려고 달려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요, 이 본문을 통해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새로운 삶이 시작된 거예요. 영원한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받은 부름의 상을 아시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 부르심의 상을 알아야 목적 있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심의 그 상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십일 절이거든요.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사도 바울은요, 이 부르심의 상이 부활에 동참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고 죽은 사람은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부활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셨어요. 그리고 예수 믿고 죽은 사람은 다 함께 예수님과 함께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고 우리 그는 모두가 그 사실을 믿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갈망했고 그것이 삶의 이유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한 이 사도 바울이 부활에 동참하는 축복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에 참여하는 그 바람을 갖고 소망 가운데로 부르심을 향하여 달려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게 되면 인생의 가치관이 바뀌기 때문에요, 고민이 시작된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전에는 남보다 더 잘 먹고 남보다 더 잘 살고 남보다 더 가진 것이 인생의 목적이었어요. 그러한 것 때문에 교만하게 되고, 그러한 것 때문에 때로는 열등감도 갖고, 그러한 것 때문에 자랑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했어요. 세상에서 남보다 더 잘 먹고 더 좋은 집에 사는 것, 그거 이상 생각할 겨를이 없었어요. 그게 인생의 목적이었으니까. 근데 예수 믿고 나면요, 그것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영원한 생명이 있고 상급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에는 그렇게 이 땅이 소중하고 의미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는 하나님 나라가 소중하고 영원권이 소중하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면서 깨닫고 전과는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인생에 분명한 목표가 생겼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목표는 오직 하나였어요. 예수님 닮아가는 성화의 삶이었어요. 주님을 온전히 닮아서 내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을 이루는 것이 목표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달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목표가 없으면 신앙생활이요, 적당히 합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신앙생활 적당히 하시는 분 계신가요? 그러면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성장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배운 세월만큼 실력을 갖추는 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인 거 아세요? 여러분, 교회 다니는 것만으로 세워지지 않습니다. 교회 다니는 것만으로 신앙이 성장하지 않아요. 주일 예배 드리면서 말씀을 듣고 찬양하는 것으로만 만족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훈련받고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더욱더 깊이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그 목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목표가 있을 때 우리가 성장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기쁨을 올려드릴 수 있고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팔 세기 영국과 미국의 대각성 운동을 주도했던 조지 윗필드는요, 이 복음 전파에 열정을 바쳐가지고 삼십 년 동안 일주일에 평균 오십 시간을 수천 명에게 이 설교하는 데 시간을 썼어요. 이 천칠백칠십 년 어느 바람이 몰려오는 그 겨울이었습니다. 전도 집회를 마치고 이제 보스턴으로 돌아가던 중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알아보고 이제 몰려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 말씀을 좀 전해달라고. 그냥 지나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들판에 임시 강단을 이렇게 마련을 했어요. 그가 강단에 다가가려고 하자 그를 지켜보던 어느 노인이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선생님, 당신은 설교하는 것보다 침대에 가서 눕는 것이 더 필요하겠습니다. 그만큼 조지 윗필드가 그 당시에 그렇게 지쳐 있었고 곧 쓰러질 것 같은 병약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지 윗필드는요, 강단에서 눈을 감고 이렇게 기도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주님, 저는 주님의 일로 피곤하고 지쳐있기는 하지만 그 일의 싫증을 느끼지 않습니다.
제가 아직 할 일이 남아있다면 저로 하여금 다시 한번 들판에 서서 주님의 복음을 말하게 하시고 주님의 진리로 모든 사람의 마음에 안치게 하옵소서. 그 다음에 죽어 본향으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그 기도를 마친 후에 혼신의 힘을 다해서 말씀을 전했어요. 그날 그가 전한 메시지는 그의 평생을 통해서 증거했던 그 말씀 중에서 가장 감동 있는 말씀이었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피곤한 몸으로 숙소에 돌아와서 그를 만나러 온 그 사람들에게 촛불이 다 탈 때까지 마지막 설교를 하고 잠자리에 들었어요. 그 다음날 주일날 아침이었죠. 사람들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를 찾아갔습니다. 근데 그는 이미 평안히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천국으로 떠난 뒤였습니다. 그때 그의 나이는 오십육 세였어요. 그는 짧지만 참으로 멋진 인생 살았어요. 우리는 그가 입버릇처럼 던진 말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녹슬어 없어지기보다는 닳아서 없어지기를 원한다. 나는 녹슬어 없어지기보다는 나는 닳아서 없어지기를 원한다. 그의 목표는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온 힘과 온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을 전하면서 촛불처럼 닳아 없어지는 삶을 살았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 분명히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목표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 목표를 놓친다라고 하는 것은요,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는지 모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어디를 가야 할지 모르면 열심을 낸다고 한다 할지라도 그 일은요, 주님과 상관없는 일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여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께 집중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리스도를 향해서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날마다 그리스도를 묵상하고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바로 여러분이 되시고 여러분의 가정 그리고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푯대를 향하여 우리가 달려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목표가 분명해야 될 뿐만 아니라 예수께 잡힌 바 되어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께 잡힌 바 된 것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붙잡혔다, 사로잡혔다라고 하는 것에 얼마나 파워가 있는 줄 아시죠? 아이들이요, 게임에 붙잡히면은요, 거기에 얼마나 에너지를 씁니까? 공부는 뒷전입니다. 사랑에 사로잡힌 사람은요, 그 사랑의 대상만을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사로잡힐 때 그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신앙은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예수님께 붙잡힌 거예요. 우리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예수님을 선택했고 붙잡았다면 언제든지 우리는요, 내 감정에 의해서 내팽개칠 수 있습니다. 예전에요, 제가 청년 사역을 할 때 보면 이 젊은이들 가운데 이성 때문에 교회 나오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 사람은요, 이성과 교제하는 동안만 교회 나오고 교회를 선택하고, 그러다가 이성과 교제가 문제가 생기면은요, 그냥 교회를 떠나버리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요, 이 비즈니스를 위한 목표를 갖고 교회에 나오는 분도 계세요. 겉으로는 열심인 것 같지만 교제의 폭을 넓히기 위해서 결국 그는 목적이 비즈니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자기 이익을 위해서 교회를 선택한 것이지 신앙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어떤 조건들, 즉 나의 어떤 목적을 위해서, 어떤 필요에 의해서, 조건에 의해서, 어떤 상황에 의해서 선택하는 것은요, 올바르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선택은요, 항상 바르고, 하나님의 선택은요, 항상 합당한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사도 바울을 선택하시고 그리스도께서 사도 바울을 붙잡으셨어요. 여러분, 십이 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에게 사로잡혔다고 말했어요. 그것은요, 이 다메섹 도상에서의 사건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사도 바울은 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셨고 그리고 만나주시는 것을 경험했어요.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께 잡힌 바 되었기 때문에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 모든 과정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가? 한마디로 말하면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주님을 닮아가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사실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을 본받는 것을 그의 삶의 푯대, 곧 그의 목표로 삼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푯대를 향하여 달려갔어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는요, 예수님을 본받으라고 다메섹으로 가던 사도 바울을 붙잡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본받는 것을 그의 삶의 푯대로 삼고 그것을 잡으려고 예수님을 닮아가는데 최선을 향하여 달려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다면, 여러분이 구원을 받으셨다면 예수님께 붙잡힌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믿습니까? 그러면 예수님께 붙잡힌 거예요. 여러분, 구원 받으셨습니까? 그러면 예수님께 붙잡힌 거예요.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모세는 세상적으로 말하면 바보 같은 인생 살았어요. 그 당시 애굽의 왕자의 자리를 포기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바보 같은 거예요. 애굽의 왕궁에서 모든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지만 그걸 다 그런데 포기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을 택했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고생하는 것을 택했어요. 그러므로 세상적으로 보면 바보였어요. 그런데요, 모세는 애굽 왕국에서의 부귀영화와 하나님 나라에서의 받는 상이 비교할 수 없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애굽의 왕궁 생활을 포기하고 광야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예수 믿고 예수님께 붙잡히면 무엇이 가장 가치 있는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예수 믿고 예수님께 붙잡히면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의미 있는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주님 만나기 전에 그는 어부에 불과했습니다. 고기 잡고 또 그 고기 팔아가지고 가족들을 뭐 먹여 살리는 어부였어요. 근데 어느 날 예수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셨죠. 그리고 그를 부르시고 그를 만나주셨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제는 너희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결국 이 베드로가 예수님께 붙잡혔어요. 붙잡히니까 인생의 방향이요 바뀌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오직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위해서 일생을 달려갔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신앙생활을 시작한 이후에 인생의 방향이 바뀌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방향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수십 년 신앙생활했다라고 하는 거, 그거 자랑할 만하지만 그게 여러분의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님께 나는 붙잡혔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소망하기는 여러분과 저의 인생의 방향이 예수 그리스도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건요, 우리가 정한 인생이 아니에요. 그 방향이 아니에요. 예수님께 그냥 붙잡힌 거예요. 내가 잡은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붙잡으신 거예요. 나는 붙잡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요, 예수님께 잡힌 은혜를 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 때 세상이 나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지배하는 사로잡힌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잡힌 바 되셔서 오직 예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인하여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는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께 붙잡힌 바 되어서 날마다